예레미야가 이 레갑 자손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레갑은 모세의 장인 호밥의 후예들입니다. 그 아들 요나답은 경건한 가문을 일으킨 조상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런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두 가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나실인의 규례를 따라 영영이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그런 것입니다. 너희는 영적인 나실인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이 요나답은 자신의 후손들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그랬다고요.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명령한 두 번째 원칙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두 가지 원칙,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것과 자기의 재산, 집을 갖지 않는 유목민의 생활을 하는 것을 200년 동안 지켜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들은 당시 유다 사람들에게 영적인 귀감이 되기에 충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 레갑의 후손들을 불러 모으라. 그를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포도주를 마시고 그 당시 사람들이 포도주에 취해서 타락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레갑 후손들을 샘플로, 모델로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레갑 자손들이 신앙의 원칙을 잘 지킬 때 그들에게 어떤 약속이 주어졌습니까? 너가 이 땅에서 장수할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천사들로부터 메시아 탄생, 아기 예수 탄생 소식을 듣게 되는 복을 얻게 됐다고요. 요나답과 같이 신앙의 원칙을 세워줌으로 자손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조상, 이 요나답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요. 또 우리와 우리의 후배들은 조상들이 전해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준 신앙의 원칙들을 가벼이 여기지 말고 레갑의 후손들처럼 그 신앙의 원칙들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 또한 우리들의 역할입니다. 그렇게 할 때 레갑의 후손들이 우상숭배와 악행으로 어두워진 유다시대에 별처럼 빛나는 빛의 역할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환난과 불의가 가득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더욱더 빛을 발하는 명문 신앙의 가문의 모습을 우리가 갖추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